십 주년을 맞이해서 월드 오브 워쉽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모두 박수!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이어져 왔는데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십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우리의 이벤트 패스가 열렸고 행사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엑스브이오와이에이지를 입력해가지고 받을 수 있는 우리의 함선들과 많은 보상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월드 오브 워쉽 플레이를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일본의 야마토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의 월드 오브 워쉽, 우리 전함을 활용한 굉장히 재밌는 피브이이도 가능한 피브이피 게임이기 때문에 이번 작전을 통해서 어떤 게임인지 감을 잡아봅시다. 적군 발견! 우리 야마토. 자, 시프트를 눌러가지고 확인하고 X를 눌러서 조준한 다음에 Alt를 눌러서 거리를 확보하고 현재 삼 초 뒤 발사. 한 요쯤 봤나요? 아예 어림도 없고. 자, 재장전까지 무려 십오 초가 걸립니다. 화력은 좋은데 너무 느려요. 자, 제군들, 거함거포를 지금 아니면 언제 쓰냔 말이다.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을 방어하는 게 우리의 임무의 목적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 잘 막아야죠. 현재 전장이 안개와 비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이러한 리얼리티를 살린 게임 월드 오브 워쉽. 자, 거리 대충 한 십오 킬로미터에다가 탁찬 육 초? 구 초? 한 요쯤 쏘기 전에 우리 팀이 다 죽여버리는데 탄착구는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제대로 쏘고 있어. 자, 친구들, 거리 십육 킬로미터 대충 구 초 뒤에 떨어져. 한 이쯤 이렇게 가면은 오, 맞았어. 그치, 이렇게 맞아야지 짜식아. 그리고 우린 철갑탄으로 바꾼다. 야마토는 철갑탄이지. 자, 일 번이 고폭탄이고 이 번이 철갑탄입니다. 야, 전방이 어뢰. 야, 돌려. 그리고 상대 거리 십육 킬로미터 팔 초 뒤에 떨어져. 한 대충 이쯤. 어디 보자. 아, 살짝 빨라. 오케이, 십오 킬로미터 지점. 생각보다 빠르니까 조금 더 예측샷으로 십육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발사해. 자, 과연 이번엔 제대로 들어갔을까? 아, 뭐야, 회피 기동을 하는데? 야, 어뢰다 속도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우측으로. 어, 멈췄어 멈췄어. 오케이. 적군 비행장을 파괴하라고. 적군 기함 아타고 이십칠 킬로미터 방향. 우리가 또 전함이라서 사거리가 길지. 이십팔 킬로미터 지점 맞나요? 아, 살짝 살짝 멀었다. 살짝 더 가깝게 쏘면 되죠. 자, 비행장 거리 십사 점 삼 킬로미터 발사. 어, 이번엔 맞았다. 이렇게 첫 번째 전투를 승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번 십 주년 이벤트로 많은 함정들을 굴릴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삼 티어 텐류를 써보도록 합시다. 구성은 추천 구성으로 할게요. 무작위 전투로 한번 가봅시다. 유저들과 해야지 진짜 우리의 월드 오브 워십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겠죠. 가자. 우리의 순양함 확실히 저 티어인 게 느껴지나요? 모습이 살짝 애매하죠. 우리 기본으로 접속만 하면 십 주년 기념으로 주는 삼 티어 순양함 일본의 텐류로 전투를 승리를 이끌어 봅시다. 이 게임은 우리 아군들과 같이 다녀야 하거든요. 혼자 따로 다니면은 절대로 못 이기. 어, 적군! 전방의 적군! 우리의 최대 사거리는 십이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방향에 있는 상대보다 더 가까이 가야 한다는 소리죠. 하지만 십삼 킬로미터대에 있는 적군 발견! 전방으로 오고 있으니까 미리 십이 킬로미터 방향으로 예측샷!
하면은 아, 진짜 아쉬운데? 자, 적군이 쏘고 있습니다. 회피기동. 어, 화재가 바로 발생한다고? 잠깐만, 화재 진압하고. 적군이 생각보다 많다, 친구들. 얘 뭐야? 너무 건방진데? 죽여. 나이스. 어, 잠깐, 어뢰. 아, 어뢰. 어, 나이스. 어뢰 피했고. 자, 전방에. 오케이, 맞추고 있어. 고폭탄으로 상부를 맞춰야지. 살짝 높게. 고폭탄으로 상부를 맞추고 철갑탄으로 측면을 맞추라고 배웠거든요. 회피기동, 회피기동. 저 어뢰야? 우리 방향 아니고 오 킬로미터 방향. 오케이, 어뢰를 발사하라. 다시 고폭탄으로 바꾸고. 야, 우리 이러다 죽겠다. 이러다 죽겠어. 거리를 벌려라. 좋았어. 살아남았어. 진짜 맵에서 우리 팀 없니? 깍! 아, 우리 팀 A에 있구나. 두 개 남았는데 두 명 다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어뢰. 아, 이거 어뢰 피할 수 있나요? 아, 어뢰 못 피할 것 같은데요. 아, 어뢰 나가리. 이 친구는 화재를 줄 것 같은데? 이따가. 아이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십 주년 미션 트리를 해금하면 주는 우리의 오이시 친구로, 이 친구도 순양함이고요. 확실히 티어가 높아야지 사람들이 많네요. 이번엔 우리를 반드시 승리를 이끌어야 된다. 아, 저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고. 가자. 왼쪽으로 가. 그리고 나대지 마. 우리 팀과의 라인을 맞추라고 했어. 자, 티어상으로 우리가 나름 고급 순양함이네. 잘해야 된다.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상대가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 적군 발견? 아, 저쪽에. 오케이. 섬을 끼고 상대를 죽여. 우리 친구들과 라인을 맞춥시다. 저기 왼쪽에 지금 상대가 꽤 많은 것 같거든요. 이쪽에 여기 섬 쪽으로 들어가서 이 친구들을 견제하러 갑시다. 이 호는 빠삭해. 전방 십육 킬로미터 방향의 상대 순양함 발견. 상대 전투기도 날아다니고 있고요. 우리는 이 섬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갑시다. 우리 팀과 함께 움직여야 된다. 이 함대전의 중요성. 우리가 터지면 실제 역사에서는 어? 돈이 거의 뭐 미친듯이 깨지는 거야. 함대를 보호하라. D구역이 지금 먹히고 있으니까 D구역 쪽 지원하러 가. 사거리는 안 닿고 지금 살짝 위험할지도. 전함 두 척 철갑탄으로 바꿔. 철갑탄으로 상대의 하단 중앙 부분을 맞추면은 사격이 크다고 배웠거든요. 들어갑시다. 자, 잔해 팔 초 요쯤. 오케이, 맞고 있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거야. 어뢰 정면 출연? 우리 친구 어뢰 맞고 막 갔는데? 잘 맞추고 있나? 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탄착군 지려. 어, 사거리 이제 안 닿는다. 오케이. 섬을 끼고 상대를, 나는 때릴 수 있고 상대는 나를 못 때리는 그러한 위치. 우리 친구들 어, 나쁘잖아요. D를 먹히긴 했는데 돌아가지고 다시 한번 견제하러 갑시다. 왼쪽으로 들어오는 전함 두 척 우리가 죽여주면 될 것 같은데? 저 친구들 가까이 붙어가지고 죽여줍시다. 얘네 정도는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섬 끼고 가고 있거든요. 왼쪽으로 각을 벌려. 오케이. 적포차 여기다 쏘면은 한 놈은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서로 겹쳤거든요. 지금 맞았어요. 정신 못 차리게 쏴. 아, 너무 먼가 또? 어, 맞고 있어, 맞고 있어. 관통 당하고 있어.
오케이, 격침! 드디어 격침 하나 시켰다. 좋아. 이거야 이거야. 피브이피 게임이면 어, 킬을 해야지. 저 멀리 불타고 있는 친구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안 될 것 같고, 전진해. 자, 저 멀리 섬 뒤에 하나 있는데, 아, 저거 못 맞추나? 잘하면은 산 튀어가지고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아, 아슬아슬하게 안 되네. 자, 우측으로 가. 배를 오른쪽으로 돌려. 우리 각도 벌려줘. 각도 벌려줘. 지금 나 때리고 있는 애 있거든요. 어, 앞에 가던 친구 죽었고, 이대로 D를 먹으러 갑시다. 점령전이니까 일단은 D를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야, 우리 친구들 근데 그 사이에 내가 하나 잡았는데 왜 펫이 줄었어? 자, 전방에 십일 킬로미터 방향. 자, 전방에 어뢰 무시하고, 자, 적 발견. 팔 킬로미터. 한 두 배의 거리로 쏴야 할 것 같은데 느낌이. 그치. 오케이, 맞추고 있어. 자, 고폭탄으로 바꿔라. 저 자식 전함 아니잖아. 고폭탄으로 바꾸고 D를 먹으러 가. 일부러 살짝 멀리 쐈는데 맞나? 어, 맞았어 맞았어. 나이스. 작동 불능 시켰고, 나 좀 치는 듯. 이제 D를 먹어. 이 게임 점령전이야. 자, 상대들 다 섬 뒤에 있고요. 아마 위치가 이쯤에 있는 것 같죠? 자, 점령했고, 이제는 살짝 이렇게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굳이 간다면? 여기를 넘어서 가야 할 것 같아요. 저 멀리 섬 뒤에 있는 친구들 가자 얘들아. 전함이 세척 많이도 남았다. 야. 아, 저기 섬 뒤에 훈양함? 전함인데? 전함이 저기 왜 있지? 맵에서 아, 이 친구구나. 얘구나. 얘. 오케이. 우리 옆에 있는 이 친구 따라가면서 우리 나가토 아저씨랑 같이 지원 사격해 줍시다. 우리 훈양함은 전함을 보좌하고 있는 배지. 유사시에는 유사 전함 역할도 하지만 얘 밖으로 나오는데 나가토랑 부딪히면 안돼. 팔 킬로미터 방향. 약간 훈양함은 거리 한 두 배 정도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격침! 나이스! 그래. 아, 훈양함은 보니까 이 거리에서 한 곱하기 이 정도 하면 맞네. 전함은 딱 맞추면 되는 것 같은데. 저 전함이냐? 야, 철갑탄으로 바꿔. 아군을 지원하라. 저 가만히 있는데? 어, 관통. 과관통이 너무 많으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이 섬에 숨어있는 상대 전함들을 죽이러 갑시다. 요쪽에 지금 숨어있거든요. 이 철갑탄은 요 하부 중앙을 맞추라고 했어. 전함을 잡아. 우리가 수적으로 유리해. 내가 어그로 끌면 누군가가 맞추겠지. 그냥 쏴. 죽여. 이젠 일 대일 이겨 이 자식아. 나이스. 자, 다시 고폭으로 바꾸고, 자, 맵에서 우리 거점 다 먹었거든요. 굳이 움직여줄 필요 없습니다. 굳이 무리하지 마. 상대가 움직이라. 자, 우측의 상대 약간 최대 사거리 유지하면서 십사 킬로미터야. 조금 더 붙어야 돼. 우리 여기 거점만 어떻게든 막읍시다. 여기 우리 B B만 어떻게 막아. 아, 사거리 진짜 애매하게 안 닿네. 우리 친구들 더 많거든요. 이 B만 사수해. 어, 뭐야 이거. 지금 봤어. 야, 상부 때려. 상부. 상부가 약하대. 고폭으로 상부 때리라 했어. 나이스 승리. 아, 이번에 너무 잘했다. 야, 내가 생각해도 잘한 것 같아. 주안포 명중 팔십삼 회, 격침 두 개, 작동불능 두 개, 캬, 점령까지 했어. 팀 점수 생각보다 점수가 낮네? 뭐지? 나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나가토보다 점수가 낮아? 아하, 입힌 피해보다 받은 피가 더 많긴 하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의 십 주년 이벤트로 주는 텐류랑 보이시의 성능 확인해 보셨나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친구를 써볼까? 우리 아시아? 한국 있나? 아, 충무함, 구축함이네? 아, 순양함도 있구나. 세종함. 세종함으로 가볼까요? 드디어 자신감이 붙었어. 가자! 우리의 세종함으로 미국한테 이양받을 뻔했던 한국의 순양함으로 갑시다. 오, 야, 때깔부터 다른데? 이 친구 시대가 확실히 약간 현대적인 느낌이 있다. 야, 자, 맵에서 점령전 딱 보아하니까 약간 이렇게 갔다가 A 먹고 B로 자연스럽게 선회하는 그런 그림. 아, 다들 티어가 높구나. 어, 상대 함대 발견. 일단은 B에서 여기 망망대해서 싸우면은 분명 우리가 질 거란 말이에요. 이 섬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갑시다. 우리 사거리 지금 안 닿고요. 야, 대공포. 야, 대공 강화에 함재기 격추 네 개. 야, 맵에서 지금 여기 있는 게 제일 위험하거든요. 빨리 이 위험한 구역을 벗어나겠습니다. 지금 상대 전함이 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친구가 대신 맞아주고 있는데 최대한 빠르게 선회합시다. 빠르게 동쪽으로 가, 동쪽으로. 자, 우리는 여기서 섬을 끼고 A를 최대한 먹는 거를 도와줍시다. 자, 섬 끼고 보조 화력을 준다 생각해. 저 친구 고폭탄으로 노리면 될 것 같고요. 자, 십이 킬로미터 거리에 순양함 아니니까 대충 한 이쯤? 팔 초니까 한 이쯤? 맞아야 했는데 안 맞은 것 같은데. 오, 맞았어, 맞았어. 야, 불탄다, 불탄다. 이 정도 거리 오케이. 딱 이 정도 거리 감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가리, 나가리. 어뢰는 우리가 순양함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니까 피할 수가 있다. 대충 한, 한 두 배 거리로 쏘면 맞거든요? 체감상? 그래, 약간 두 배 정도야. 두 배 정도. 한 요 정도. 살짝 가까운데? 요런 느낌? 아, 맞을만. 어, 맞았어, 맞았어. 화재, 화재. 나이스, 나이스. 화재 유발했고, 멈췄고, 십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살짝 우현으로 약간 우측, 좌측 와리가리 하는 거. 작동 불능 좋고, 한 대충 한 십일 킬로미터 거리로 계속 쏘면 맞지 않을까? 자, 맵에서 우리가 너무 고립된 거 아닌지 확인하고, 살짝 고립된 거 같거든요? 약간 빠져. A 거점을 먹는 것만 신경 씁시다. 여기 멀리서 저 때리는 거는 어차피 우리 순양함이라 가지고 못 따라갈 것 같고, A에서 거점 먹으면서 살짝 사려. 그리고 수리해. 저 친구 너무 멀어. 자, 맵에서 이제 섬 끼고 B를 먹으러 가면은 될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딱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각만 볼까? 친구들이랑 템포 맞춰진 것 같고, 살짝 우리 친구들은 섬에서 이렇게 가고 싶어하는 것 같거든요? 난 일로 가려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가줍시다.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전방에 어뢰 피해!
어뢰는 안 된다. 어뢰가 보니까 생각보다 사거리가 막 그렇게 길지가 않더라고요. 이십일 킬로미터의 상대. 어, 너 그거 어떻게 피했냐 어뢰? 이야. 자, 어뢰 딱히 없고요. 저 멀리 섬 뒤에 상대 있긴 한데 무시해주고, 우리 친구들 네, 섬에서 중앙으로 가려는 건가? 얘들아, 중앙으로, 아, 여기로 들어가겠다고? 그러면 우리 팀이랑 같이 가주는 게 맞지. 이 게임은 팀 게임이라고 알겠어? 중앙으로 가겠다. 저 친구가 전함이라 가지고 제일 따라가는 건 내가 안 될 것 같고, 우리 친구는 순양함인데? 너 걔 따라가는 거 맞냐? 아, 구축함인가? 구축함이구나. 모르겠다. 니 알아 해라. 너무 허허 벌판인데? 일단 가겠다니까 가드려. 자, 우측에서 상대가 쏘고 있거든요. 상대 전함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우리 저격 중. 이거는 왼쪽으로 빠지면서 피해갈 듯 우측으로 붙지 말고, 저기 상대 전함들이 저격하면은 내가 대처할 방법이 없거든요. 네, 요렇게 빠져갑시다. 요렇게 가지 말고 요렇게. 아이고, 우리 친구들 저격당한다. 이래서 전함이 무서워. 우리 B를 먹으러 가야 돼요. 이 게임은 점령하는 게임이라고. 우리의 월드 오브 워쉽 십 주년 기념 이벤트로 지금 복귀하시면, 지금 가입하면 막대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무료로 다운로드. 자, 십사 킬로미터 방향 전함. 전함이면 정직하게 쏘자. 오케이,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기관통 뜨고 있고 죽었어. 나이스. 상대 하나 컷했고. 자, 전방에 얘 뭐야? 십사 킬로미터 방향 순양함이면은 살짝 멀리 쏴야 할 것 같은데. 자, 맵에서 일단 B를 먹어. 이대로라면 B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숫자가 근데 왜 딸리지? 내가 분명 두 명 잡을 때 기여한 것 같은데. 자, 전방에 전함 십삼, 십이 킬로미터 방향으로 정직하게 쏴봐. 살짝 더 가깝게. 얘는 그냥 죽으러 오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 야, 교통사고 뭐야. 야! 여기서 이거 잘하면은 상부 맞출 수 있겠는데? 상부 안 맞나? 어, 맞지? 그래. 자네 순양함 살짝 정직하게. 얘 안 움직이는데? 일단 쏴. 자, 우리 B구역 먹고 있나요? 순양함이 빠르게 하고 있으니까. 어, 뭐야, 전함이야 너? 살짝 더 멀리. 한 요 정도. 딱 요 정도인데? 거리감 찾았다. 요 정도야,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나 딜 잘하고 있는데? 기깔나, 기깔나. 맵에서 우리 B 먹었고 좋아. 이제 섬 끼고 버텨. 그래서 앞으로 더 나가면 저격당할 것 같은데? 뒤쪽에 전함 하나. 오케이. 어디서 쏘고 있는 거지? 뇌격기 오고 있고요. 굳이 여기서 더 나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이고, 우리 친구 죽었어. 그리고 저쪽에서 연막 깔고 있는 곳에서 지금 나 쏘고 있거든요? 나 근처에 친구가 없네? 야, 우리 왜 세 명밖에 안 남았어? 뭐야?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야, <laughs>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전함은 정직하게. 나이스. 야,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순양함 전함 구축함으로 뭘 하라는 거야? 야, 야, 야! 나 잘한 거 같은데? 상대도 유리한 걸 아니까 그냥 무식하게 돌격하네요. 근데 우리 애도 잘해. 연막 깔고 잘 버티고 있어. 이제 배가 적으니까 비행기들이 막 날아다니고 어뢰가 막 날라오고. 자, 하지만 우리의 구축함이 전함을 잡기가 쉽지가 않죠. 이 화력 차이가 다르거든요. 아이고, 이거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우리 세종함 진짜 좋다. 야, 구식 전함 쓰다가 세종함 쓰니까 진짜 기깔나. 이거 맞아? 일본의 야마토 써봤으니까 나가토도 써볼까요? 나가토가 사실 일본을 대표하는 전함이죠. 나가토로 전함으로 갑시다.